한 부실.
이 연막을 사야 돼. 선풍기를 사야 돼. retake는 연막이 맞다.
가자. One tap 헤드 딱 내고 빠지면 베스트인데. 어? 아, 얘기하고 있었네.
들어왔다. 제트 들어왔다.
제트 들어왔어.
일단.
아이고.
아, 씨발. 존나.
아, 잘 쏴 얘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체임버가 잘 쏨.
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작.
나가면 안 되겠다. 잘 쏘니까. Mid 클로브.
재장전 중. B 지점 적 발견. 잘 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nice nice.
끝났네.
오.
아직 굶주려 있는데.
쟤네 buy 망했거든?
가디언이네?
녀석들이 실수했어.
어, buy했어요. 가디언 뽑았어. 그래서 개꿀인데? 아, 너 불독 쓰니까 불독 주워서 줄 걸 그랬나?
살 거예요?
다시 한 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이거 총 사실 거예요, 총?
아니요, 굳이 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Buy 하는 게 낫지 않나?
아, 오케이, 오케이.
쟤 4천 돈 많은데 쟤?
가봐, 또 가자. 어차피 쟤네도 망한 거라. 사이퍼님 A 조심.
하나 있긴 했었거든?
Mid 둘, mid 둘.
중앙에서 올 듯?
네.
이거 B 빼고 갈게요.
중앙에서 적 발견.
Mid 하나 더, mid 둘, mid 둘, mid 둘, mid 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id last mid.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Nice.
재밌게 놀았어. 우리가 이겼네. 여기 느낌 있네.
Sheriff 얻었다.
무덤으로 삼을 정도는 아니고. 자, 얼른 끝내고 나가자.
아, 몰렸구나 이미. 아, Sheriff 죽을걸.
이거 이번에 A 올 것 같거든요. 제가 A에 붙어 있을게요.
응.
네.
네, 사이퍼님 heaven 봐주시고 제가 그냥 inside 볼게요.
개코야.
아, 오케이, 알겠어요.
넘어가는 거 체크만 해줘.
여기 일단 총소리 하나 났어.
A 하나.
A 하나, A 하나. Z 110.
감옥
이거 A 들어와요.
잠깐 기다려.
이거 빼고 Retake 하죠.
A다, 이거 A다, A다.
오케이. Z 들어왔어요.
아, mid, mid.
아, 이거
이거 테오 피.
A 하나 있어요. 말씀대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씨. 얘 185 딜 줬는데 씨발 어떻게 살았냐?
찾아내서 처치한다. 정말 간단하지.
아, heal했으면 50이니까 15deal을 더 줬어야 되는구나. Buy를 그냥 하고 확 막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그건 맞긴 하죠.
여기 총소리 하나? B쪽?
Heaven 뚫려요. Heaven 뚫려요. A A A.
사냥 시작이다. 저런.
B들인데 B.
아, 씨.
얘 B 안에, B 안에 하나.
저.
여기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죽는데.
스파이크 설치.
A A A. 클럽은 죽었고. 연막 칠 수 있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id로 들어갔으면. 아, mid로 갔으면.
총에 묻은 침은 닦는 거 잊지 마.
아, 이 개코가 버러지 해 자꾸 방해한다니까?
이 정도는 기본적인 범죄
응.
아, 저거 패드립 마렸네.
아, 씨발 진짜 뭐 하냐고 얘.
A 하나. A 연막.
네. Heaven heaven 하나, heaven 하나.
아니, heaven 봐주고 있는 건가?
아.
세팅이 하나 더 들어가요. 대우.
아, 이 새끼 답답해.
Heaven 하나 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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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개코. 아, 병신인가.
A A 스파 A 스파 A 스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A 사.
Heaven에 클로브.
오빠 다운.
Heaven 하나 더, heaven 하나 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
간식 먹을 시간. 어, 미안. 내 것만 챙겨왔거든.
아, 이 새끼 때문에 같이 말린다니까. 아, 스트레스 받아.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1번 궁.
아, 뭐네. 아, mid 왔다. 아, 뭐네 드세요.
A 하나.
아, 챔버.
아, 걔 뭐해? Heaven 안 봐? Heaven
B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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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어디?
Mid 사운드, mid 사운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감옥 작동. 레이나 처치. 시체는 어딨지? 여기야.
아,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녀석들은 또 뻔한 수법을 사용하겠지.
아, 갑자기 B 가기 싫어졌어. 아, 개코 없는 셈 치고 해야 돼. 그냥 아예 빠져있는 게 나을지도.
아, 또 거의 너무 많다. B 사운드.
야, B B.
똑똑해봐라.
아,
아, 뭐네들, 아니, 아, 하.
그냥 그 mid 볼 때 내 위치에서 봐주는 게 더 좋아.
아, 근데 계속 거기 째고 오길래 애들이.
시야 차단.
아, 내가 방금 나 나갈 때 말하고 같이 peeking 했어야 했는데 내가 말을 못했다. Sorry sorry.
이거 A 사운드.
A 사이트 먹겠다.
A 어디 있는데?
이거 mid 조심해요.
개코님 사운드 좀 내지 말아주세요.
Mid.
B B B B B.
B B B B B.
30초 남았습니다.
아, 개코는 진짜 게임을 하면 안 되겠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근데 아웃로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래 카메라 있잖아. Heaven도 있는데?
머리 남겼어.
바람아, 길을 보여줘.
아,
잘해보자고.
여기.
B에도 사운드 들려요?
B 지점 적들 발견.
클로브 하나인데?
B 두명, B 두명, B 두명.
아, mid 빠지.
이거 B다.
왼쪽 다 빠졌어.
Heaven도 올 거야 아마.
아, 진짜.
감옥 작동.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씨.
이거 mid 왜 이렇게 죽냐?
Mid 지른데 어떡해.
지른다고?
하던 대로 하고 쉬러 가자고.
네, heaven 온 거야. 네, 체임버가.
그럼
나 이거 오른쪽에서 볼게 그냥. 이 heaven에서.
아니 그냥 그럼 미도는 그냥 빼버려. 죽지 말고. 연막이 계속 먼저 죽잖아 지금. 그냥 쭉 빼버려.
그러니까 브리핑만 해주고 빼면 돼.
이거 왜 샷다운 안 와가지고 계속 죽어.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보고 보이면 그냥 아예 빼고 그냥 연막 치면 된다니까?
이거 재밌겠는데?
지금 늦었어 지금.
지금 main에도 이거 연막 하나
야, 여기 개 많아 둘. 맞았는데 씨발 왜 안 가 얘.
가면 죽을 걸 좀.
아 씨, 발소리 또 다 셌다 씨발.
B 레이나.
Mid 들어왔어. B heaven 들어와.
궁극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 이런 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Z A야?
A 스파이요?
그거 확인 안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스파이크 설치.
뒤에서 왔나 보네.
불멸이라서 안 좋은 점? 죽은 척을 못한다는 거?
아 근데 진짜 개코가 노답이긴 해. 제트를 그냥 사이트에 박아놓는 게 나으려나? 아 제트를 그 개코? 쟤 자꾸 발소리 내고 막 이래갖고 info 따는 용으로 놔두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없다.
미드들 미드들. 이거 B앱은 모름 연막 갔어. 아, 씨발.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여기야.
Mid. 야야야.
한 명 남았습니다.
A A A A.
전반전 최종 라운드.
너희가 뭘 할 건지 몰라도 전부 쓰라고. 조끼 두어 개쯤 사도 좋고.
아, 느낌.
내가 있을 곳은 여기야.
사냥 시작이다.
Mid 사운드.
A 총소리.
형님 말소리.
인버 레이나.
A 클로브.
백업 필요해요?
예.
어.
재미있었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최소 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난장판.
재장전 중.
공수 교대.
좋아, 할 수 있어.
야, 민영아, 니가 그냥 스파 들어라.
어, 그게 훨씬 남.
개코 어리둥절하는데.
아, 쟤 좀 심각하거든. <laughs> 아, 얘 또 발소리 낼 것 같은데.
아, 네, 럴 사이퍼님 럴 돌아주시고 저희 저쪽 수비하기가 쉽지 않은 조합이라 이제 이길 수 있거든요. 파이팅 해보시죠. 개코님은 저 들어갈 때 그 E 같이 던져주시면 돼요.
널 찾아주지.
알겠으면 오케이 오케이.
아,
재장전 중.
새끼 씨발.
나왔어요. 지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에 뒤에.
무결점 플레이.
아.
아, 셰리프였으면 잡았는데.
나만 믿어. 그냥 믿으면 돼.
네, buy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라운드가.
네, buy 한번 하시죠.
재장전 중.
이거 라운드 차이 때문에. 아, 앉아서 나왔어 씨.
나왔다. B main 나왔어. Mid 간다, mid 갔다.
있어, 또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id 갔다니까.
너 한 발?
무결점 플레이.
이번 판 버려야 할 것 같아.
안 돼.
알아?
어.
잘 들어.
한번 하자 그냥. 담배 하나 빠르게 피고 올게요.
수비팀 승리.
했다고 사과하는데.
아, 뭐 저딴 애를 <laughs> 씨발. 아, 너무 심하잖아 근데. 브론즈 어떻게 받은 거임?
씨발 나도 부러진데.